특정 색을 투명하게 만들어 배경이나 화면을 바꾸거나 특정 부분만 잘라내는 이 기술, 캡컷에서도 되는 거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거트루드입니다. 오늘은 캡컷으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이 영상엔 핸드폰 영상과 핸드폰을 잡는 인물 영상 두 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영상은 핸드폰에 초록색 이미지를 채워서 촬영해주시고, 두 번째 영상은 핸드폰을 셀카 모드로 세워두고 멀리서 걸어와 핸드폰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폭죽이 터질 곳도 함께 찍어주세요. 핸드폰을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찍어주세요. 이제 캡컷에서 편집을 해볼게요. 캡컷 열고 핸드폰 영상과 핸드폰 잡는 인물 영상 가져옵니다. 이 핸드폰에 있는 초록색을 제거하고 속에 인물 영상이 들어가야겠죠? 그럼 핸드폰 영상이 앞으로 겹쳐져야 됩니다. 핸드폰 영상 클릭하고 오버레이 클릭. 캡컷에서 배경을 제거하거나 특정 부분을 잘라내려면 편집 메뉴의 배경 제거에 들어가면 됩니다. 특정 색을 제거할 거니까 크로마키 클릭. 그럼 어떤 색상을 지울지 선택하는 컬러 피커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저희는 초록색 화면을 지울 거니까 이걸 드래그해서 초록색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최대로 올려주면 초록색 영역이 사라지죠? 이걸 너무 올리면 뒤에 키보드까지 사라지기 때문에 초록색이 안 보일 정도까지만 올려주세요. 그래도 핸드폰 테두리가 망가졌죠? 이건 이 그림자 값을 올려주면 복원이 됩니다. 이것도 복원됐을 정도로만 올려주세요. 이제 손이 화면 밖으로 튀어나오게 만들어 볼게요. 이 인물 영상은 핸드폰 영상보다 뒤에 있지만 튀어나온 손은 핸드폰 영상보다 앞에 있죠. 그래서 핸드폰 영상 앞으로 인물 영상을 겹쳐서 손만 오려낼 겁니다. 인물 영상 선택하고 메뉴에 복제 클릭, 오버레이 클릭, 클립 꾹 눌러서 핸드폰 영상과 겹쳐주세요. 이제 손 부분을 오려낼 건데요. 이렇게 특정 부분을 오려내는 걸 전문 용어로 rotoscoping이라고 합니다. 흔히 누끼 딴다라고 할 때 그 누끼를 말하는 겁니다. 인물의 오른쪽 어깨부터 손까지 오려낼 거기 때문에 타임바를 손이 잘 보이는 위치로 옮겨주세요. 배경 제거 클릭. 여기서 자동 삭제를 누르면 인물이 다 추출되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 삭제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캡컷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의 사용 방법이 다릅니다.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캡컷 유료 버전이라면 이 퀵 브러쉬를 눌러서 오른쪽 어깨부터 손까지 대충 선을 그어줍니다. 좌상단에 내가 칠하는 부분이 확대돼서 보입니다. 이걸 보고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추출할 부분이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근데 반대쪽 팔도 선택이 됐죠? 이거는 빨리 지우기 도구를 써서 지워줍니다. 그리고 좀 기다리시면 적용됩니다. 한 번만 이렇게 칠해줘도 나머지는 AI가 알아서 처리해줍니다. 이제 캡컷 무료 버전인 분들을 위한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편집 메뉴에 배경 제거, 사용자 지정 삭제에서 브러쉬 클릭, 추출하려는 부분을 이렇게 전부 색칠해주시면 됩니다. 인물의 오른쪽 어깨부터 손끝까지 색칠해줄게요. 넓은 영역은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하고 손가락처럼 좁은 영역은 브러쉬 크기를 줄여서 칠해주세요. 무료 버전에서는 색칠한 걸 지우는 기능이 없습니다. 잘못 색칠하면 되돌리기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여러 번 칠하는 걸 추천드려요. 한 번에 다 칠하게 되면 선 하나만 잘못 칠해도 처음부터 다시 칠해야 되기 때문이죠. 다 칠했으면 체크 표시 클릭, 클립에 적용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재생해보면 그럭저럭 잘 나왔죠? 이제 핸드폰 속으로 들어가는 편집을 해볼게요. 인물이 핸드폰을 잡았을 때로 가서 핸드폰 영상 클립 선택, 키프레임 추가 버튼 클릭, 이제 인물이 핸드폰 들었을 때로 타임바를 옮겨주세요. 그리고 핸드폰이 안 보일 때까지 핸드폰 영상의 크기를 키워주세요. 이 키프레임에 그래프도 적용해줄게요. 그래프 버튼 클릭, 넣기 3 클릭, 확인.
자연스럽죠? 핸드폰 속으로 들어간 이후로 손 영상 클립은 필요 없으니까 뒷부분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이제 폭죽을 합성해볼게요. 오버레이 창에서 PIP 추가 클릭, 불꽃놀이 영상 가져올게요. 이런 소스는 배경 제거 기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검은색 배경이 있는 소스들을 1초 만에 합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집 메뉴에서 혼합 클릭, 밝게 클릭. 끝났죠? 이 혼합의 밝게 옵션은 영상에서 밝은 부분만 보이게 하는 옵션입니다. 반대로 어둡게 옵션은 어두운 부분만 보이고 밝은 부분은 투명해졌죠. 그 외에도 여러 혼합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밝게 옵션을 사용할게요. 폭죽이 저 멀리 다리 뒤에서 터지는 것처럼 배치해줄게요. 물에 반사된 부분도 맞춰줄게요. 그리고 다른 불빛들이랑 다리 앞에 겹쳐진 불꽃은 마스크의 반전 기능을 사용해서 가려줄게요. 그럼 완성입니다. 캡컷 기초부터 마스크, speed ramp, keyframe, 그리고 오늘 배운 크로마키까지 다 보셨다면 이제 캡컷으로 대부분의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영화, 뮤비, 방송 등 대부분의 영상들은 이 기능들을 기반으로 편집하기 때문에 이것들만 잘 알고 계셔도 웬만한 편집은 다 가능합니다. 캡컷뿐만 아니라 궁금한 편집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답변드리거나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